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잘 보세요. 예, 짐벌 리뷰 영상 나중에 찍을까 생각 중이에요. 보이세요? 방금 보셨어요? 버튼을 눌렀는데 이렇게 딱 됐다. 버튼 한번 더 눌러볼게요. 봐봐. 이번에 액션캠을 하나 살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이번 달에 돈을 좀 벌었으면은 액션캠을 사도 상관이 없겠는데, 이번 달에 돈을 지금 현재 별로 못 벌었으니까 액션캠 살 돈이 지금 생활비로 쓰이고 있고, 그래서 모르겠어요. 제가 4월 달에 액션캠 사가지고 그거 한번 가고, 그 대마도 자전거 여행이나 한번 또 갔다 볼까 했는데 지금 모르겠어요. 좀 갑자기 바빠져서. 벚꽃도 보러 가야죠. 벚꽃 라이브 하고. 액션캠은 소니 거 한번 사볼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자전거 캠핑. 대마도에는 여러분 캠핑장이 있어요. 대마도에는 캠핑하시라고 캠핑장이 따로 있습니다. 뭐 길거리 노숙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거기 캠핑카 끌고 다니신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액션캠이 재밌긴 한데 쓸 데가 있을까요? 막 그 생각도 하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액션캠을 사면은 액션캠도 들고 미러리스도 들고 ASMR 마이크도 들고, 이 ASMR 오늘 뭔가 했어야 되는데, 라면 부수는 소리 해가지고 ASMR 마이크 갖다 했어야 되는데, 이거 그때 보여드렸나요 그때? 잠깐만. 이게 지윤텍 스무디 큐라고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게 리뷰 영상이나 찍을까? 이 지윤텍 스무스 큐라고 그 짐벌이에요. 짐벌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셀카봉이 이렇게 있는데, 셀카봉이 막 움직이면 흔들리잖아요. 흔들리는데 이거를 쓰면은 흔들리지 않는 거. 이거 영화 촬영할 때 쓰는 건데 제가 특별 공수했죠. 유튜브 야외 촬영을 위해서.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주면은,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보여줘. 이런 거 재밌는 게 되게 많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이거를 이렇게 좀 맞춰줘요. 맞춰줘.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잘 보세요. 네, 짐벌 리뷰 영상 나중에 찍을까 생각 중이에요. 보이세요? 방금 보셨어요? 버튼을 눌렀는데 이렇게 딱 됐다. 버튼 한번 더 눌러볼게요. 봐봐. 어? 왜 작동이 안 돼? <laughs> 모드 버튼을 눌러야지. 봐라. 이렇게 자동으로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영화 촬영할 때처럼 이렇게 딱. 이게 이렇게도 움직여져. 잘 봐봐. 내 폰 쪽인데. 이게 단점은 뭐냐면은 충전하면서 할 수가 없어가지고 야외 방송할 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10만 원을 들여서 샀는데 물 들어가가지고 안 되는데 물 씻어내고 충전하고 나니까 다시 되대요.
이거 내가 야외 방송 때 쓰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못 들고 다니겠어 이거. 근데 일본 야외 방송에서 못 써도 한번 한국에서 이거 돈이 아까워서 한번 야외 방송 해봐야 되겠어. 되게 재밌어요 이거. 장난감을 가지고 이렇게 전원을 끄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죽어. 이게 발기한 상태에서 딱, 아, 발기라고 하는 거 좀 그러네. 딱 다시 원상태로 딱 돌아가면은 짱! 죽어버려 이제. 보이세요? 이게 이제 끈 거야, 끈 거. 이게 죽어버려요 이렇게. 이게 10만원짜리 셀카봉 짐벌입니다. 이거를 내가 막 탁자 꺼내놓고 나도 막 리뷰 영상 찍고 싶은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laughs> 지금 해버릴까. 자, 이거를 열어보시면 뭐가 있을까요? 자, 이거를 한번 이렇게 열어보면은, 여기 열어보면은 뭐가 들어있냐면은 짜자잔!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아무것도 안 들었고 중국산입니다. 참고로 중국산. 리뷰 영상 같은 거 이거 찍어야 되는데 나도 이거 본전 뽑으려면 좀 찍어야 되는데, 제가 어디 사냐고 물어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인데, 제가 어디 사냐면 저는 여러분 마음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케이스, 이게 그 짐벌 케이스인데 악기 케이스처럼 이렇게 생겼어. 여기에 넣으면 되고, 이렇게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되게 무겁습니다. 아무튼 저게 쇼핑몰에서 사면 이게 11만 2천원인가 됩니다. 근데 사용시간 한 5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는데 실질적으로 한 20분? 아, 20분이네. 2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충전하면은. 여기 삼각대도 있어가지고, 여기 있다. 이거를 또 밑에다 이걸 딱 끼잖아. 그러면은 삼각대가 돼. 예, 장비가 엄청나요. 이거 10만원, 이거 10만원, 저기 있는 카메라 100만원, 여기 있는 카메라 로지텍 카메라 10만원, 컴퓨터가 300만원, 저쪽에 있는 하드 10개만 합쳐도 200만원. 내가 번 돈은 100만원. 한 달에 100만원씩 버냐고요? 아니요. 1년에 100만원 벌었습니다. 유튜브로 100만원 벌고 1000만원 썼죠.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야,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우리 집이 말이야, 이게 베란다 쪽이 이어져 있어. 그래서 옆집에서 그냥 창문으로 우리 집 들어올 수도 있다니까. 그래서 내가 이쪽에다가 철조망 치고 싶은데, 그러면 나중에 화재 사고가 나면 도망칠 데가 없어가지고 또 그것도 문제라니까. 옛날엔 집에 귀중품이 없어가지고 상관이 없었는데 지금은 CCTV라도 하나 달아놔야 되나 그 생각이 들어. 예전에는 저 술 먹고 어떤 아저씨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아저씨 나가세요 해가지고 막 나갔는데 와, 또 돌아버린 줄 알았어. 그리고 또 술 먹고 옆집에서 비밀번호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고 이 창문으로 좀 넘어가면 안 되겠냐고 막 이러니까 와, 돌아버리겠다니까 진짜. 옆집 사람 방송 들으면 안 되죠. 근데 옆집이라던가 이런 데 자꾸 바뀌더라. 원룸이라는 데가 자꾸 사람이 바뀌어요. 그 원룸 사면서 외제차 타는 사람들 오지게 많대요. 근데 여러분, 저는 상관없는 게 뭐냐면은 보통 전업이라서 이게 보통 낮에 도둑이 들어온단 말이야. 도둑이 들어도 낮에 들어오는데 난 낮에 항상 있어, 집에. <laughs> 집에 항상 있기 때문에 도둑이 들려고 하다가 안 되겠고, 아, 지난번에 그 원룸 사는데 그 신혼부부인가 커플인가 들어와가지고, 아우, 이게 우리 집에서는 여러분 번식활동 소리가 안 들리는데 화장실로 들어가잖아요. 이 화장실로 들어가면은 그 반대집 옆에 침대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우리 내가 화장실 딱 볼일 보러 들어가면은 옆에 여기 상대방 집 침대하고 여기 바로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아이고야, 종족 번식 소리가 자꾸 들리니까, 아, 화장실 갈 때마다 민망해가지고 저쪽은 이사 안 가나 했는데 막 대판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니 싸우고 결국 헤어진 것 같더군요. 참 안타까워요. 근데 신혼부부가 원룸에서 시작하는 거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구조가 진짜, 아, 근데 집 구조가 특이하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방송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집 구조가 이렇게 특이하지 않고 바로 옆에 붙어 있다 그러면은 옆집은 내가 시끄럽다고 바로 쫓아올 겁니다. 하지만 못 쫓아오는 이유는 뭐다? 이게 화장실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사람이 똥만 많이 안 싸면은 내 목소리 안 들려. 부산 월세가 달라요. 저는 차 없으면 여기 못 와요. 외곽 쪽으로 아예 딱 들어가면은 지하철도 없고 버스도 막 몇 대 없고 그래가지고 되게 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가 좋은 게 주차장도 있고, 원룸이 보통 주차장이 없거든요. 개인 주차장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서 방송하기도 좋고 뭐. 그래서 원래는 투룸 살았어요. 투룸 뭐 50만원짜리인가 40만원짜리 살았는데, 집에 로봇 청소기인가 옛날에 있었는데 그것도 팔았지만, 이 로봇 청소기 이렇게 청소하기도 힘들고 난방을 켜도 저 옆에 것까지 다 같이 들어가 버린단 말이에요, 보통 투룸이면은. 그래서 전기세라던가 뭐 이런 것도, 방열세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집세라는 게 줄일 수 있으면 줄이는 게 좋아요, 무조건. 뭐 내가 정기적으로 월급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 줄일 수 있는 데는 최대한 줄입니다. 근데 서울은 이동 갔다가 무슨 지금 원룸을 들어갑니까? 뭐 고시원 들어가야죠. 돈 줄여야 돼요. 나는 돈을 줄임으로써 내가 뭐 주식을 하면 매매를 안 해도 되니까 몇 번 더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지금 한 25만 원 정도로 되면 50만 원에서 25만 원 되면은 두 배 차이잖아요. 그리고 50만 원짜리 원룸 있을 때는 저기 10만 원씩 저기 그 근처에 그 공영주차장에다가 돈을 따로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달에 쓰는 돈이 60만 원인데 그 60만 원 절약할 수 있으면 최대한 절약해야죠. 나 근데 여기 이사 올 때 돈 아낀다고 이삿짐 센터도 안 불렀는데 내 차로 정확히 한 32번을 왔다 갔다 했어요. 죽는 줄 알았어. 우리 집에 혼자 사는데 이렇게 짐이 많나 처음 알았어. 와, 그러니까 월세도 있는데, 주차장이 문제예요, 여러분. 주차장이 원룸마다 주차장은 있어. 5대 될 수 있는데 그게 건축법상 그 면적 크기에 대비해서 주차장을 그 몇 대씩 이렇게 의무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딱 의무적으로 만들 정도만 만들어 놓는데, 보통 원룸에서 문제가 뭐냐면은 차는 많고 주차장은 작다.
그래서 이중주차를 이렇게 활성화해. 그러면은 아침마다 전쟁이에요. 전화가 와가지고 저기 차 좀 빼주세요, 차 좀 빼주세요 하는데 차를 한 대를 빼는 게 아니라 한 두 대를 빼야지 내가 나갈 수 있어. 근데 주말에 내가 급하게 나가야 된단 말이야. 주말에 내가 갑자기 스키장을 가거나 아니면 내 일본 갈 때 새벽에 가야 되잖아. 공항 가려고 딱 나오잖아. 그러면은 새벽 4시에 딱 전화를 하면은 지금이 몇 시인데 전화를 하냐고 하면서 오히려 이중주차하는 사람들이 화를 내. 돌아버린다니까. 그게 스트레스가 너무 쌓이는 거야. 나는 일본에 가야 돼가지고 새벽에 빨리 출발을 해야 되는데 여기 새벽 4시라던가 5시에 딱 전화를 하면 지금이 몇 시인데 전화를 하냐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그쪽에서. 그럼 이중주차를 하지 마시지. 그럼 뭐 이쪽 주차장이 이거밖에 없는데 어쩌냐고 하면서 막 그쪽에서 막 싸우고 그러니까 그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사했어요. 여기하고 문 열면 저기 거실 하나 또 있고 화장실도 있고. 그래서 친구가 여기서 잤는데 생각보다 형 큰데요 이러길래 친구는 여기서 잤어. 정확히 여기서 이거 깔고 잤어. 이거 여러분 뭔지 알아요? 이거 군대 갔다 오신 분 다 알죠? 이거 침낭이에요, 침낭. 짠. 군용 침낭. 예, 친구가 그 부사관으로 군생활을 했거든요. 부사관으로 군생활하고 지금 나온 지 1년도 안 됐는데 <laughs> 다시 군대 온 기분이라고. 집에서 침낭 깔고 자보기 처음이라고. 예비 이불이요? 이거 바닥은 이거 깔았어. 바닥은 이거 깔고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침낭에서 덮고, 또 추우면은 그 유튜브에서 준 무릎 담요인가 그거 있는데 <laughs> 그거 깔고 자라고 해서 그거 깔고 잤어. 아, 근데 너무 힘들었어. 여지껏 친구를 여기서 재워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친구들 처음으로 재워봤어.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공기업 다닐 때는 여러분 그거 알아요? 합숙소가 있는데 그 부모님이라던가 친구 올 때 잘 수 있는 그 공간이 있어요. 게스트룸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방이 한 3칸인가 2칸짜리 있는데 친구들 놀러오면 거기에서 자라고 하면서 재워줬거든요. 제가 일본 애들 있을 때도 그랬거든요. 일본 애들 왔을 때도 그 게스트룸 있는데 게스트룸에서 10,000원만 주면은 하루인가 이틀인가 묵을 수 있어. 부모님 왔을 때도 그렇고 거기 신청했고 잤는데 사람들이 그렇대요. 사람들이 그 우리 회사 직원들이 거기서 막 다 자고 그러는데 갑자기 세면실이나 그런 거 있단 말이에요. 세탁기는 공용으로 쓰니까 세탁기나 뭐 그런 데 쓰는 데서 일본어가 들린다고 얘기가 나왔는데 뭐 그런 건 별로 상관없었어요. 친구들이 한국 놀러 올 때는 그때 막 공짜로 자거나 아니면은 하루에 10,000원이면 잘 수 있는 그 게스트하우스 그게 너무 생각나가지고 일본 올 때 혹시 거기 없냐고, 나 회사 그만뒀다, 거기 이제 못 들어가니까 친구들이 참 아쉬워하더군요. 회사 그만두니까 그게 아쉽대. 잘 데가 없다고. 아, 이거 한번 만들어 보자. 우리 썸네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여러분 썸네일을 만들려면은 되게 고난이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그냥 이렇게 마우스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웹툰 작가처럼 그거 한번 해볼까? 잠깐만요. 나도 타블렛 있거든요. 이말년 씨라던가 침착맨이 쓰는 그런 타블렛이 아니라 이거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쇼핑몰 포인트가 쌓여가지고 그걸로 산 그 뱀뿌에서 나온 타블렛이거든요. 이거를 한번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그 썸네일, 그 유튜브 썸네일 어떻게 만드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있을 건 다 있어요. 저 최첨단 장비를 다 갖추고 있어요.
자, 일단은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영상을 하나 만들었어요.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는 게 썸네일이 없어서. 완성형 유튜버 돈 오지게 많이 들었어요. 지금 이 영상입니다. 바로 이 영상. 이게 뭐냐면은 그 이번 배드민턴 대회에서 제가 그 일본 여자애들한테 초콜릿을 받느냐 맞느냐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이 있나? 초콜릿을 일본 여자애들한테 내가 받아오기 미션 같은 거 하나 했거든요. 그거에 대한 이제 영상인데 썸네일이 없어. 썸네일 한번 만드는 걸 내가 보여줄게. 좀 과학적으로 만듭니다. 에이스 침대처럼. 봐봐.